이제 벌써 트럼프 대통령이 전 세계를 향해 관세 폭탄을 퍼부은 지 한 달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직 미중 간의 치킨 게임이 교착 상태에 빠져 해결의 실마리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트럼프 관세 정책의 역풍이 부메랑이 되어 미국 경제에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는 동안 취임 후 처음으로 나온 1분기 실질 GDP가 역성장으로 돌아섰고, 수출입 물동량의 선적이 취소되면서 유령 항구가 되어가고 있으며 쇼핑몰의 매장은 텅 비어가고 있는데요. 따라서 오늘 포커스경제톡의 주제는 미국 경제 초토화되나 고용지표는 신기루입니다. 오늘의 이슈 포인트는 GDP 역성장의 의미, 물류와 소매 판매 마비, 그리고 S&P 500과 경기 침체 등의 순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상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포커스경제톡의 우보 박사입니다. 지난주 미국 상무부 경제분석국이 발표한 1분기 실질 GDP가 3년 만에 역성장으로 돌아서 충격을 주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국내 총생산, 즉 GDP의 구성 요소는 소비 C, 투자 I, 정부지출 G, 그리고 수출에서 수입을 뺀 순수출 X-M으로 분해할 수 있죠. 왼쪽에서 보듯이 2025년 1분기 실질 GDP 성장률이 마이너스 0.3%로 2022년 1분기 이래 3년 만에 역주행했습니다. 미국에서 공식적인 경기 침체는 비영리 연구기관인 전미경제연구소, 즉 NBER이 판단하는데요. 통상적으로 GDP가 연속 2분기 역성장하면 경기 침체로 정의합니다. 이 차트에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와 코로나 팬데믹 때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한편 GDP 보고서에 포함된 1분기 근원 PCE 물가 지수는 3.5%를 기록하여 예상치보다 높아 스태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마저 불거져 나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소집된 내각 회의에서 오늘 막 발표된 1분기 GDP 성장률이 0.3% 감소했습니다. 하지만 이건 바이든의 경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1월 20일에 정권을 넘겨받았고 우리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까지는 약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라고 말하면서 GDP 역성장의 원인을 전임 바이든 대통령의 탓으로 돌렸습니다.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트럼프는 자신의 SNS에서 주식시장도 내 것이 아니라 바이든의 것이고 이것은 관세와 아무런 관련도 없다라고 일갈했는데요. 그러나 작년 1월에 주가가 승승장구하자 그때 주식시장은 자신의 것이라고 말한 적이 있어 특유의 즉흥적인 스타일대로 말을 바꾸었습니다. 그러면 금년도 1분기에 역성장한 GDP를 키포인트 위주로 상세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차트에서 GDP 요소별 성장률을 보면 소비가 1.21%, 투자가 3.6%, 정부지출 마이너스 0.25%, 순수출 마이너스 4.83%로 집계되었고요. 이를 오른쪽 표에서 구성 항목별 GDP에 대한 기여도로 살펴보겠습니다. 맨 위에서 실질 GDP가 0.3% 감소했고요. 소비의 기여도는 1.21% 상승하여 직전 분기보다 반토막이 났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경기에 큰 영향을 미치는 내구재 소비의 기여도는 0.26% 감소했습니다. 투자의 기여도는 3.6% 상승했지만 고정투자나 주택투자가 아닌 재고투자가 2.25%로 크게 상승하여 성장에 기여했습니다. 그리고 관세 시행을 앞두고 선제적 수입이 크게 증가하여 수입의 기여도가 마이너스 5%로 역성장을 주도했습니다. 따라서 1분기 GDP의 역성장은 바이든의 탓이라기보다는 관세로 인한 수입 증가, 경기 불확실성으로 인한 민간 내구재 소비 감소 등에 주로 기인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우위표에서 개인 소비 지출만 따로 떼어서 살펴보면 내구재 소비의 기여도가 마이너스 0.26%로 하락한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경제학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데요. 내구재 소비는 비내구재나 서비스보다 GDP 변동성에 대한 기여도가 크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내구재 소비는 다른 소비 항목에 비해 경기 사이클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강합니다. 그리고 미국 경제는 내수 위주이기 때문에 실질 GDP에서 개인 소비 지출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69.5%에 달하고 있습니다. 왼쪽 차트로부터 이러한 추세가 점점 더 강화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오른쪽 그래프를 보면 1분기 실질 개인 소비 지출이 1.8% 증가에 그쳤습니다. 이는 작년 1분기 이래 가장 낮고요. 이전 3분기, 4분기에 반토막에도 못 미치고 있습니다.
물론 금년 1분기 LA 지역에 산불 등 자연재해가 있었지만 이를 감안하더라도 미국 경제의 성장 동력이고 엔진인 소비 지출이 급격히 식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공급자 관리협회 ISM이 발표한 4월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PMI는 48.7로 집계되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 지수가 50 이하이면 수축 국면이잖아요. 트럼프 집권 이후 2개월 이상 연속 하락하고 있고요. 과거 12개월 데이터를 보면 한때 50까지 상승했다가 내리 4달째 하락하고 있습니다. 2022년 11월 수축 국면에 진입한 이래 26개월째 여기에 갇혀 있는데요. 관세 효과가 본격적으로 반영되기 시작하면 더욱 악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에 고용시장은 예상보다 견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노동통계국이 발표한 4월 비농업 신규 채용이 17만 7천 건으로 집계되었는데요. 전월보다는 적지만 시장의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 실업률은 전월과 마찬가지로 4.2%를 기록했는데요. 아직 이 정도의 실업률은 거의 자연 실업률에 가까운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니스트 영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그레고리 다코는 자신의 X, 즉 트위터에서 4월의 고용 보고서는 완벽하게 보이지만 신기루와 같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원래 신기루, 즉 mirage란 모래바람이 부는 사막에서 오아시스처럼 보였다가 금방 사라지는 착시 현상을 말하죠. 월가의 다른 전문가들도 비슷한 견해를 가지고 있는데요. 판테온 그룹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사무엘 톰즈는 물류 및 소매 부문에서 곧 대량 해고 사태가 발생할 것이라고 우려하고 있고요. 아폴로 그룹의 수석 이코노미스트인 토르스텐 슬록도 세계 해운 경기 둔화가 향후 몇 주 내에 대규모 일자리의 손실을 초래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트럼프의 해방의 날에 관세 폭탄 발표 이후 중국에서 미국으로 입항하는 컨테이너선들의 예약이 4월 중순 현재 44.5%나 거의 반토막으로 급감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항만이 유령의 항구가 되어가고 있고요. 설상가상으로 대형 쇼핑몰의 판매대가 썰렁하게 비어가고 있습니다. 트럼프 관세 정책의 후폭풍이 미국 경제 부메랑으로 돌아와 물류와 소매 판매를 마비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교역 상대국, 특히 미중 간의 관세 협상이 조속히 해결되지 않으면 이러한 현상은 더욱 악화 일로로 치닫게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월가의 투자은행들은 향후 경기 침체 가능성을 일제히 상향 조정하고 있는데요. JP모건이 종전에 40%에서 60%로, 골드만삭스도 20%에서 45%로 각각 높였습니다. S&P 글로벌도 30% 정도로 예상하고 있고요. 뉴욕 연방은행의 모델도 경기 침체 확률을 60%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또한 군청색선으로 나타난 경제 사이클의 위험지수가 70을 초과하여 닷컴 버블 붕괴, 글로벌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 때보다도 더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어 심각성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의 결정적인 판단 지표로 사용되는 네 가지 Hard data의 움직임을 철저히 모니터링 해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 경기의 방향성 판단에 대한 본게임은 지금부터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월 9일부터 발효된 관세 부과 효과가 5월 이후부터는 본격적으로 경제지표에 반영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국채와 정크채의 수익률 차이를 나타내는 하이일드 스프레드가 5% 이상으로 넘어가고 있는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장단기 금리차 역전이 정상화되어 가고 있는 과정을 면밀하게 체크해 보아야 합니다. 역사적으로 수익률 곡선 역전이 풀리면서 회색막대의 경기 침체 구간에 진입했기 때문입니다. 시장에서는 10년물과 2년물의 차이, 이론적으로는 10년물과 3개월물의 장단기 금리차가 선호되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 침체 시 원유에 대한 수요 감소로 유가가 급락하게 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시 정점에서 현재 약 56% 유가가 하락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질 GDP가 연속 2분기 마이너스 역성장으로 떨어지는지 예의주시해 보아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NBER이 경기침체 여부를 공식적으로 판단하는데요. 실질 개인 소득, 고용, 산업생산, 그리고 실질 기업 판매 등의 핵심 지표들을 분석하여 데이터의 변동폭, 확산 속도, 그리고 기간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게 됩니다. 오른쪽 차트에서 보듯이 1960년 이후 9번의 경기 침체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1979년 이전에는 NBER이 공식적인 경기 침체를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1980년 이후에 있었던 6번의 경기 침체 중 S&P 500 지수는 역사적으로 NBER이 경기 침체를 발표하기 6에서 16개월 이전에 정점을 찍고 하락했습니다. 따라서 주식시장의 고점과 NBER의 공식적인 경기 침체 판단 사이에 커다란 시차가 존재하므로 투자자들은 그 이전에 포트폴리오를 조정하여 방어적인 투자 전략을 수립하여 대응해 나가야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의 끝순서로 주요 내용과 시사점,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 유의사항을 포커스 포인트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 금년도 1분기 실질 GDP가 3년 만에 마이너스 0.3% 역성장으로 돌아갔다. 트럼프는 전임 바이든 행정부의 탓으로 돌리고 있지만 세부 분석을 해보면 관세 정책으로 인한 선제적 수입량 폭증과 개인 소비 지출의 급격한 둔화에 기인한다. 특히 선행 지표로서 경기 사이클에 큰 영향을 주는 내구재 소비의 감소와 재고 투자 급증은 향후 경기 전망을 더욱 어둡게 하고 있음을 의미하고 있다. 둘째, 역사상 100년 이래 가장 높은 관세율로 교착 상태에 빠져있는 관세 협정이 조만간 돌파구를 찾지 못하면 사실상 글로벌 수출입이 원천 봉쇄될 수 있다. 그러므로 아직 관세 효과가 반영되지 않은 4월 고용 보고서는 신기루에 불과할 수 있으며 향후 물류 및 소매 판매 마비로 대량 해고가 예상되어 이에 따른 경기 침체 진입 가능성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다. 셋째로, 향후 관세 폭탄 효과가 본격적으로 경제지표에 영향을 미치게 되면 경기 방향성에 대한 본게임은 그때부터 시작된다고 볼 수 있다. 따라서 앞으로 경기 침체를 판단하는데 결정적인 네 가지 Hard data의 움직임을 철저히 모니터링하면서 S&P 500 지수와 NBER의 공식적인 경기 침체 판단 사이에 생기는 시차를 고려하여 경기 사이클에 대한 방어적 투자 전략으로 대응해 나가야 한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본 영상 시청 후 블로그 우보의 경제나무에 들어가면 전체 방송 대본 스크립트를 읽어볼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놓친 구체적인 데이터 확인과 복습용으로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업로드 몇 시간 후 댓글에 바로가기 링크를 걸어놓겠습니다. 5월 가정의 달의 긴 연휴로 시작되는 한 주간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고요. 다음에도 여러분들의 글로벌 경제 지식을 넓히고 성공적인 투자 생활에 힘과 도움이 되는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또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